반갑습니다. 추석 긴 연휴가 끝나고 이제 또 맞이하는 금요일 10월 10일입니다. 자, 6개 채의 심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사계 전진 2촉의 1신화 1번 뒤에 사계가 바로 이 앞에 있는 것의 조상입니다. 선대 모축이에요. 여기서 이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게 나왔어요. 이따 또 설명드리겠지만, 자, 이 남산관은 자, 2번 남산관, 3번 남산관요. 자, 이 3번 선대 모촉에서 2번 이게 나왔습니다. 자, 남산관. 네. 자, 역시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아가씨 전진 세촉. 자, 입변 형태로 아주 멋진 금강보 전진 2촉. 네, 이렇게 6개 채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호피반 사계입니다. 자, 역시 여배품에 있어서의 입실 선호도 상위권에 있는 사계. 자, 신라 아가씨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꾸준한 애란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자, 등재 상품 아주 건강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신화가 이제 막 가을 신화가 표토를 뚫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입장수가 4장 5장으로 아주 좋고요. 자, 사계 특유의 호피반 무늬가 전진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길이 9에 0.9가 나오는 강엽성이고요. 아주 건강한 난초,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사계입니다. 사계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긴 뿌리에 아주 마디도 있고 건강한 뿌리입니다. 벌브가 탱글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 밑자리 좋게 신화가 가을 신화 큼지막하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 사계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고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명품 황복륜 남산관입니다. 자, 강건하고 힘찬 파워풀한 남성적인 남초로 최근 화형 좋은 또 색감이 좋은 개화 이후에 더욱더 각광받고 있는 입실 선호도 상위권에 있는 아주 멋진 남산관. 등재 상품은 중간 1촉 개체입니다. 자, 초상위까지 입장수 5장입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요.
자, 황복륜띠를 잎장 전반에 두루두루 잘 두르고 있습니다. 길이 9에 0.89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양자마가 또렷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남산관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남산관 중간 1촉 개체. 자, 뿌리 건강한 긴 뿌리에 또 이렇게 전체 4가닥입니다. 상태 좋고요. 양자마가 또렷하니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초상잎까지 5잎장의 남산관입니다. 네, 자마가 왼쪽에 또 오른쪽에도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복륜 남산관입니다. 입실 선호도 상위권에 있는 엽배품에 있어서의 최상위 남산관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2촉 개체입니다. 이것이 살짝 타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가 아주 좋고 벌브 상태도 좋고요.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얘들이 이쪽에 조상입니다. 조상. 그러니까 이 왼쪽에 이 화려한 개체가 바로 이 방금 소개 올린 이들이 바로 이 선대 모촉이에요. 네. 자, 벌브 상태 좋고 뿌리도 좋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남산관. 남산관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이쪽 개체입니다. 네, 뿌리 가닥수 건강한 5가닥으로 자, 자마가 보시다시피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뒤쪽 벌브도 아주 깔끔한 벌브 상태에서 충분히 자마 가능한 벌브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현재 육안으로 또렷하게 이렇게 보이는 자마 있죠. 자, 이쪽 개체입니다. 잎장은 살짝 이렇게 잇끝이 타긴 했지만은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남산관 이쪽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자, 분주 전의 모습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 여기 지금 선대 모촉에서 성장이 멈춘 촉이 나오고 여기서 다시 신화가 나와서 자, 이렇게 배양을 해왔습니다. 가을 신화가 또 이렇게 생장하고 있고요. 자, 마디도 있고 뿌리, 긴 뿌리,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벌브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사계, 중간 2촉 개체입니다. 이쪽에 조그만 성장이 멈춘 촉까지 해서 2.5촉입니다. 자, 길이는 9에 0.6이 나오고 있고요. 자, 뿌리 상태가 아주 좋고 벌브 상태 좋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옆에 있는 이놈을 지금 키워낸 모촉입니다. 아주 예쁘게 잘 나왔죠. 자, 왼쪽에서 이렇게 와서 오른쪽에 지금 이 조그만 거, 이 성장이 멈춘 촉에서 저희 전진 두 촉이 나왔습니다. 자, 생명력은 또 이렇게 대단하죠. 네. 그리고 이 모촉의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 이따 뿌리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이 한 입장에 성장이 멈춘 촉에도 자마가 지금 달려가고 있네요. 보니까요. 자, 길이는 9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뿌리 상태와 벌브, 자마 다 좋습니다. 종자 추천드리는 사계입니다. 네, 사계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2.5촉으로 산정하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적절하고요. 긴 뿌리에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고, 자, 보시다시피 이 모촉에 자마가 또록하니 잘 달려있고 뒤쪽도 벌브 상태 좋고요. 이 전진 조그만 것이 큰 놈을 키운 것 아마 제가 참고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지금 앞에 이 성장이 멈췄던 이 촉에서도 지금 자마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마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2.5촉으로 한정한 중간 사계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전남산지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이죠. 예배품 전국대회마에도 수차례 대상을 수상한 바 있는, 자, 우리 아가씨. 등재 상품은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렇지만은 극항발색으로 때깔이 아주 예쁘고요. 자, 맨 뒤촉 선대 모촉은 입장이 이렇게 살짝 잘렸지만은 모촉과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고 상태 좋습니다. 예쁘고요. 자, 전진 세촉 개체예요. 네. 일단 뿌리 설명 들으면 아시겠지만 전진촉은 뿌리가 아직 안 내린 상태입니다. 내려서 문드러진 게 아니라 아직 안 내렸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자, 올 여름을 잘 이겨낸 우리 아가씨. 네, 뿌리는 건강한 긴 뿌리 두 가닥에 또 짧은 뿌리 두 가닥, 전체 네 가닥입니다. 자, 봄에는 또 전진에 뿌리 내린 그런 아가씨고요. 자, 때깔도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길이 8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촉 기준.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아가씨 전진 세촉입니다. 자, 뿌리는 생장점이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두 가닥, 또 짧은 뿌리 한 가닥, 전체 네 가닥입니다. 자, 전진촉은 아직 뿌리를 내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또 봄이면 내리고요. 현재 그래서 뿌리는 긴 뿌리 두 가닥 상태 이렇게 좋고요. 자, 짧은 뿌리 두 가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아가씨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금강보입니다. 자, 일찍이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찬사를 받았던 우리 난초들이 많은데 이 금강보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색감이 아주 예쁘고 멋지죠. 네. 자, 전북산지로 최성윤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인데요. 자, 전진 이쪽 개체로 극항발색으로 정말 이 입변으로 아주 멋진 색감이며 엽성을 드러내고 있는 금강보입니다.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멋지고요. 네. 길이는 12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이 중배불은 전형적인 입변의 형태를 잘 갖추고 있는 멋진 금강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엽성도 빠당빠당하니 힘이 좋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아주 건강한 뿌리로 자, 좋고요. 벌브 상태도 깔끔합니다. 뿌리 전체 5가닥으로 짧은 뿌리까지, 긴 뿌리 4가닥, 짧은 뿌리 1가닥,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아서 잘 털지 않겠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금강보 전진 2촉입니다. 네, 잘 살펴보셨습니까? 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키울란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